눈은 눈으로, 어, 이는 이로, 발은 발로.
그 사람의 생명으로
생명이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말씀을 기초로 해서 이 보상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그 말씀 안에서
너희들은 도피성을 어, 그 법도대로 살기만 하면 인간이 만드는 규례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계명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의 자유를 규제하고 해치고 공의를
계명을 폐하면서 더 높이 올라가 이걸 공의.
샬롬. 어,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민식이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어, 고의적으로 성범죄를 해서 하는 것보다 어, 실수로 교통사고를 내는 경우가 더 악질이다, 더 과하게 처벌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판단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어, 과연 이것이 옳을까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런 말씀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법으로서 어떤 기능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 법들의 조건들, 이런 것들을 좀 볼 건데요. 우선은 어떤 사람이 어, 나무로, 도끼로 나무를 패다가 만약에 도끼의 날이 빠져서 어떤 사람의 머리를 쳐서 그 사람이 죽는다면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의 경우에는 도피성을 예비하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죽은 사람의 친족이나 가족들은 굉장히 어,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이게 아무리 사고일지라도 보복하고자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가까운 거리에 도피성을 두어서 그들이 재판도 없이 어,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제, 어, 그들을 도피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헌에는 도피성으로 가는 길이 십사 미터나 되었고 표지판이 굉장히 크게 붙어 있었고 그리고 생활 필수품이 잘 갖추어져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런 도피성을 만드셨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땅을 지키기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 가, 가인과 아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였습니다. 그 이유는 아벨이 의로웠기 때문에 가인이 죽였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죠? 바로 땅에서 더 이상 가인에게 소산을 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가인은 땅을 피해서 유리하는 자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보았을 때 바로 의로운 피가 땅에 흘렀을 때는 바로 그 죄 지은 자 때문에 바로 그 땅은 저주를 받게 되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의로운 피가 땅에 흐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도피성을 짓도록 하신 것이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공의인 것입니다. 말씀에 보면 신명기 십구 장 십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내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렇습니다. 땅에 무죄한 피가 흐르게 되면 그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그 피의 대가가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죄를 지은 사람이 누구인지 찾아내서 그 사람에게 합당한 죄의 대가를 치르도록 하는 것이 공의이고 그것이 모든 사람을 살리는 길이고 그 나라를 위하는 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민식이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식 법에는 네 가지 기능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최소한의 규제로 자유를 지켜줄 수 있는 게 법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즉 법을 지키며 살면, 법만 지킨다면 너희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하는 일에 모든 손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식이법은 과연 그렇습니까? 만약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달린다면 처벌에서 자유합니까? 우리가 전방을 주의하고 주위를 둘러봤다라면, 다른 짓, 다른 행동을 하지 않았다라면 처벌에서 자유합니까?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갑자기 튀어나오거나 갑자기 자전거가 나오는 어, 정말 피할 수 없는 상황은 모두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코 처벌에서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민식이법은 바로 최소한의 규제로 자유를 줄 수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 법은, 법은 사람을 보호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민식이법은 아이들을 보호해 준다는 명분은 있습니다. 그러나 운전자를 보호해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아이들을 지켜준다는 이런 법의 편향성은 오히려 아이들을 더 큰 위험에 노출시킬 수 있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어, 법은 공의로워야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억울하게 하는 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이거는 아이들을 보호해 주려고 만든 어, 법인 것처럼 운전자를 보호해 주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어, 어떤 고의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으며 그리고 아무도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들이 고려되지 않고 모든 책임이 거의 운전자에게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억울한 사람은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법입니다. 또한 우리나라에는 그 유명한 자해공갈단이 있습니다. 그들은 사고를 가장하고 정말 돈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 그 사고를 가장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아이들을 이용해서 사고를 가장, 가장하지 않을까요?
이와 같이 이런 자들이 그 법을 악용할 우려가 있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그 법을 악용한다 할지라도 운전자를 보호해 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법은 공의롭지 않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합당한 처벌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어, 민식이법은 사실 성범죄보다 더 과하게 어, 처벌하고 있습니다. 더 악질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성범죄의 경우에는 최고 칠 년 징역입니다. 어, 그러나 대부분의 판례의 경우에는 사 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술을 마셨다 그러면 감형될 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문제다 그러면 정신병원에 이송 조치됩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의 경우는 어떨까요? 다른 나라의 경우는 우리나라와 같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거세할 뿐만 아니라 무기징역, 사형 이렇게까지 굉장히 크게 처벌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은 한, 자기 집에 성범죄자가 살고 있어요 라고 붙이고 붙여놔야 합니다. 심지어 차에다가 성범죄자라는 그 스티커, 차량 스티커까지 붙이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네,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이십오 년형에서 종신형까지 받고 있습니다. 또한 플로리다 주를 비롯한 여섯 개 주에서는 사형까지 내려지며 만약에 재범이다, 다시 범죄한 것이다, 이런 경우는 무기징역입니다. 이거에 비했을 때 우리나라는 성범죄 어떻습니까? 바로 범죄, 범죄자들의 천국과도 같은 나라가 우리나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우리나라는 교통사고는 어떻습니까? 성범죄자는 이렇게 어, 교통사고에 비하면 엄청난 대우를 받고 있는데 우리 교통사고는 네, 최하가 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의 벌금이며 최고 무기징역입니다. 이것만 봐도 교통사고가 성범죄자보다 악질, 악질 범행이다 라고, <clears throat> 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의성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고의적으로 한 사람의 인생을 파탄시키는 자, 자들보다도 네, 대우받는 것이죠. 네, 이런 것 봐도 이것은 형평성의 문제가 있으며 그리고 윤리적인 법에 무엇이 더 악질로 판단하느냐에 대한 윤리적 문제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민식이법의 큰 문제라고 공의에, 공의에도 문제가 되고 합당한 처벌, 형평성에도 문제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민식이법이 왜 필요했을까요? 최소한의 규제로 자유를 주는 것도 아니고 모두를 보호해주는 법도 아니고 공의로워서 억울한 사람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공의로운 법도 아니며 그리고 합당한 처벌이 이루어지지도 않는 법입니다.
법의 어떠한 조건도 충족하지 않고 오직 우리는 고의가 아닌 정말 교통사고로 아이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아이가 사고 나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운전자들을 그, 그들의 잘못이 아닐지라도 그들에게 과중하게 처벌해서라도 우리가 얼마나 아이의 생명을 위하는가 라는 명목밖에 주지 않는 법이 과연 왜 필요하고 왜 만들어야 했을까요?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법은 하나님의 법과 사람의 법이 있습니다. 만약 사람이 법을 만들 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반영하여서 만든 법이라면 그 법은 아름답고 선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사람이 만든 법이 하나님의 공의와 이웃 사랑의 계명을 깨트리는 법이라면 그 법은 반드시 개정되거나 아니면 폐지돼야 할 것입니다. 예슈아께서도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너희는 사람이 만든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폐하는도다. 그러한 일을 많이 한다고 예슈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우리가 만든 법이 또 교회가 만든 전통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무너뜨리는 그러한 전통이라면 우리는 반드시 개정되거나 그 법을 폐지해야 할 것입니다. 어, 그 전통으로 인해서 수많은 성도들의 자유를 억압하고 또 의로운 자들을 오히려 억울하게 만든다면, 그리고 그 법을 폐지 않고 그대로 폐지하지 않고 그대로 둔다면 결국 우리는 무율법주의 또는 무교회주의, 무정부주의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그런 시대를 살고 있죠. 무율법주의. 왜냐하면 예슈아께서 계셨던 그 시대의 바리새인들이 율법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수많은 조문들, 그러니까 규례들을 추가함으로 인해서 그 율법 조문들이 결국은 아무도 지킬 수 없는 법으로 만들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법을 회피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어, 율법을 반대하는 무율법주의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게 된 것입니다. 율법을 없애는 것이 답은 아니죠. 사실은 하나님의 진정한 뜻, 공의와 사랑으로 율법은 다시 회복되고 세워져야 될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오해하고 만들어낸, 창조해낸 우리의 전통들, 우리의 법도와 규례들이 개정되거나 폐지돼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떨어뜨리지 않고 모두 다 회복하시고 모두 다 완성하시고 성취하실 것이다 라고 마태복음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율법의 그 모든 말씀들, 그것에 동참하는 일일 것입니다. 말씀의 마지막으로 말씀 하나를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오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때 예수께서 대답하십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그것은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도 저버리는도다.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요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우리가 불쌍해 보인다고, 안타까워 보인다고 우리가 어떤 법을 만들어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공의롭게 모든 사람이 보호받고 모든 사람이 법 안에서 자유하며 모든 사람이 아무도 억울하지 않도록 만드는 그런 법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합당한 처벌을 하는 것은 이 땅이 복을 받고 또한 죄를 두려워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